Mid bomb drop이긴 하.
어, 뭐야, mid 있었네. 어, 씨.
하나 더. Nice.
Mid. 우리 팀, 우리 팀 배. 에따비야. 오, 에따비야, 정호야, 그거. Oh my god. 땄어, 땄어. Last mid. Elbow.
Yellow bomb이야. 참고.
나, 정호야, 그 미, 에따.
아, 진짜 멀었어.
야, 빗돌.
B.
아, 그림 뻑이네 진짜. 전화 내가 먼저 가볼게.
어, 지금.
에이케이 두 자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사이트 one.
K 잡았.
오케이.
어, 끝, 끝, 끝.
끝, 끝.
야, nice. 임종호 nice. 와, 개피로 이긴 게 nice.
Heaven. 나온다. 들어갔다 오히려 케이블.
아. 오!
Nice.
오, 임종호 뭐야? What the fuck? Hey, bro.
Kill them all.
아, 연마.
Stop 양학, bro.
lag 걸려. 아, 씨.
응, nice.
아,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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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그냥 가, 그냥 가. 너 보고.
나 있어.
까먹었어.
난 댓글 one tap 하니까. 도넛 하나 더. Nice, 임정호.
바로 총 있다.
씨티.
아, 아. 도넛, 도넛.
아니, 쏘리, 쏘리.
그만 쏴. <laughs> 그만 쏴.
아니, 아니, 진짜 머리였어, 저거, 근데. 아니, 저거 진짜 머리였는데.
도넛이었어, last. B, 둘, 둘? 아, main을 밀어야지. Mid를 다시 오냐. 아,
Last.
Water. 아, last 아니잖아. 뭐야.
와, 임정호. 오, bad, bad 모노톱.
아, 잘 쏘더니.
어, bad flashback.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그냥 야랄 시원해.
아니, 얘 에이스 어떻게 했음?
그 정호 말로는 대줬다 하는 거. <laughs> 거기로 가면 조용히 하지. 근데 상대 에코긴 했어. 아, 몰라.
Nice.
<laughs> Oh my god. 와, 정호야, 콤보 지린다. F키 눌러봐.
Nice.
어. <laughs> 손잡이랑.
아, 설마. 아.
해트 하나.
오.
하나 밑에.
어씨, 뭐야.
어이구.
아, 점프를 저기서.
Nice.
테트리스.
아우.
아니.
Nice, nice.
어, 아래였어, 와.
Nice, nice.
야, 타이밍. 고폭이 딱 저렇게 되냐.
요즘 이래, 계속. 요즘 계속 이럼.
또. 어, nice.
어어어, 그래, 그래, 그래.
하나 필.
우리 팀 비슛 아주 깊숙이 있어서 아무것도 못해줘.
Mid 셋이다. 하나 더.
나이스 필 죽었다.
Mid 하나 더.
Last mid.
아, 어, 어.
해, 해, 하겠지. 몰라.
오잉?
아, 펠리스.
아, 지랄. 탱크 지하철. 팰리스 아직 있어.
펠리스 봐줘야 돼, 펠리스 봐줘야 돼, 펠리스 봐줘야 돼.
아직 있어.
안 보여. 아씨. 정글 smoke 때문에.
오퍼 같은데?
아.
펠리스. 아, 스카웃 하나. A main 스카웃. 숏, 사이트.
사이트랑 슛.
오, nice.
나이스. 나이스 lekcon.
고폭 아프제 해줘갖고 티디웨이스로 우리 팀이 돌리고 있어.
그러면 뭐 모르지.
B가 비었어, 몰라.
그니까.
내가 보고 있는 중. A 사운드. Holy shit.
Mid.
One more. Oh my god.
나이.
Too good.
Nice.
그냥 레식을 해버리네.